I would rather let this go
나이스. 아, 까비. 유미 잡았으면 이거 이제도 잡았다. 오, 야, 너무 센데?
than to bring it up again.
아! 야!
시간도 없어.
뭐라는 거야 이거? 샤노 하오유? 뭐야 이거? 중국어 아시는 분들 있나요? 이거 뭔 말이에요 여러분들?
와서는 수
얘 지금 뭐라는 거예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두두두두 두두두두. 자, 킨드레드 말리는 방법 두 가지 있습니다. 일 레벨 인베로 망치기, 두 번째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 레벨에 카정 들어가서 말리기. 야, 안돼 안돼! 킨드킬만 아니면 돼! 킨드킬만 아니면 돼 제발.
퍼스트 블러드.
오케이.
운이 좋은 것 같나?
어우 씨. 야, 아니 근데 이거는 아래 위로 반가르면 그냥 개망하겠다. 야, 이거 하면 안돼. 그냥 아래쪽으로 들어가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렌즈 내가 돌린 다음에,
좀
와, 얘네들 이걸 와드를 안 박았어? 뭐하는 애들이야? 재밌네. 신상 왜 있냐고 물어보는 것 같다고요? <laughs> 그렇구만.
흔들리지 말아요.
살살 하라고 친구.
사 엘에스 티
골치 아프구만.
집중하.
오케이, 정글 끝. 이거 제가 작업, 작업 관리 다 해놨거든요? Bottom gank 찌른 다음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스펠 다 빼고 미드 좀 기다려줍시다. 보띠 올 때까지만 기다리면 돼서.
평화가 함께한.
킨드레드 피도 많이 빼놨어 내가.
잘한 물고기지.
흔들리지 말아요.
어!
아, 나 뭐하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겨서 다행이네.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나 뭐하냐, 진짜? 아니, 나 진짜 쉣이었네, 방금. 아, 여러분들, 못 본 걸로 해주세요. <laughs> 아니, 야, 나 졸린가? 아니, 나 왜 거꾸로 쓰고 있냐? 아니, 큐프를 써야 되는데, 아니, 큐프를 써야 되는데, 아, 큐플이 아니구나. 어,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진 더블유 소름 돋네? 큐프를 빠르게 했어야 됐는데 너무 느리게 했어요. 정글 끝났죠, 여러분들? 내가 말했잖아. 이거 그냥 답이 안 나온다니까? 견적이 안 나와요, 이거. 어쩔 거야, 얘 이제. 뭐 여기 오게? 킨드 쫄아서 도망가죠?
시간이
어쩔 거야, 이거 올라고 진짜? 킨드 한번 오던가. 그러면은 내가 좀 재밌는 거 해줄게, 게임. 오면 너 인정할게, 이거.
이런 걸 썰 다 재밌으니까.
자, bottom 이렙갱 갔던 이유가 일단은 확실하게 좀 이득을 많이 봤죠. bottom push 주도권 먼저 잡아주고 움직이니까.
돈 벌먹
자, 정글 씨에스 차이 열두 개, 세 캠프 차이 나요. 이거 먹으면 이제 네 캠프. 간단해. 지금부터는 그냥 팀원들이 죽지만 않으면은 그냥 정글은 끝났어. 그냥 반반만 가면 돼요.
싹
자, 다섯 개 캠프. 지금 거의 얘 많이 먹어봤자 열여섯 개거든? 거의 두 배 차이 나, 나죠? 네 캠프 차이 납니다. 이거 내가 먹으면은 이제 다섯 캠프 차이 나고. bottom 라인 밀 때 뒤에서 정비 한번 해주고.
잡아놓은 물고기
킨드가 개빡칠 거예요. 왜냐면은 레이스랑 자꾸를 못 먹어. 그니까 먹을 수야 있지. 근데 그거 먹으면 집 가야 돼. <clears throat>
가엔나 키리비.
어, 우리 bottom 잘한다, 잘한다.
피 흘릴
뭔가 킨드가 올 것 같은데 냄새가? 이걸 안 올 리가 없는데.
아, 이게 내가 먼저 갱을 가서 빼는 거라 얘네가 먼저 도네.
흔들리지 말아요.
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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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자, 정글 씨에스 열여덟 개. 저 바에게는 그냥 줍시다. 저건 쩔수긴 해요.
장난칠 시간 없어.
첫 개 안에 용사 육 분 용사 떴습니다.
라티안 온리.
에이, 카르마야, 먼저 쉴드 주면 어떡해. 자, 킨드레드가 일단 카르마 보고 여기 삼 번 비춰달라고 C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자는 소리.
봐달라고 하고 저는 상대 레드로 뜁니다. 오케이. 이거 쫄아서 절대 못 들어와. 진짜, 진짜 이거 킨드 집 눌렀다가 저 레드 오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 그리고 아까 전에 킨드가 핑크를 산 적이 없기 때문에 여기 no ward인 거 알고 플래시도 아직 안 돌았죠?
기분이 좋은 것 같나?
뒤졌다 너. 레드를 먹었다는 건 요 근처라는 건데?
위험은 움직이는 걸 더 재밌어.
뭐지? 내가 계산을 잘못했나? 이거 오케이 하면 여기를 벌써 올 수가 있지?
살살 하라고 치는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방이지.
살 중입니다.
아, 이거는 오브젝트 챙기지 말고 파밍합시다.
좋은
근데 이게 원래는 진짜 뭔가, 뭔가 내가 더 빨리 갔어야 됐나? 원래 레드 쪽에서 킨드 잡는 거 상상하고 하면서 갔거든?
제압되었습니다.
아마 딱 맞았거나 그랬을 거야.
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가 너무 못했는데? 아, 진짜 쉣이었다 이거. 쏘리. 아, 이거 피지컬이 개구졌다. 그냥 어떻게 하면 이거 스킬을 다 맞냐? 플래시 들고 있는데?
시간에
까비 까비. 이거는 진짜 제가 진짜 최악의 상황으로 싸운 거라 어, 죽을 수밖에 없었네요. 최악이었으면 안 됐는데 제압이었어 나.
나온 물고기
근데 아칼리 제압 아닌 게 다행이야. 어. 왜냐면은 저 킨드 제압은 잡아볼만해요. 근데 아칼리 제압은 제가 나를 잡기 때문에 저건 좀 위험해.
나온 골목이다. 덤벼봐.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리븐 텔 찼네? 와, 킨드는 잡기가 쉬운데 아칼리는 못 잡아. 그래서 아칼리가 몽군 것보단 나아요.
이 흘릴 시간도 없어.
카르마 형, 아니 왜 여길로 안 와주는 거야? 여길로 왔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이거 바에게 줘야 되는 거, 아니 나 이거 표식 줘야 되는 거 너무 서운한데? 나 너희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근데 얘는 뭐하는 애야? 얘 왜 이렇게 잘하냐? <laughs> 아니, 우리 팀 피즈는 뭐하는 애인데?
연습하라고 친구.
저건, 저건 무슨 일인데? 어, 아니, 그니까 내가, 내가 실수해서 죽은 건 맞는데 <laughs> 우리 팀 피즈는 뭐하는 애인데? 저걸 어떻게 잡는 건데, 대체? 미친 거야? 버그 쓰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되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피지컬에 자괴감 든다.
뛰어봐. 움직이는 건 더 재밌으니.
어, 닭땅님 hi요.
덤벼봐.
그러게, 좀 천천히 하면 되는데 자꾸 싸움에서 너무 흥분되네.
쌀
너무 과감한데 나? 그냥, 그냥 천천히 들어가면은 다 잡는 건데. 아니 미... 야.
적을
아니 야 임마, 너 서폿이야. 야 뭐하는 짓이야 판테야. 무슨 경우야. 아니 서포터가 어떻게 하면 바이게를 먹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아니 피즈가 와준다면서 안 와줬어요. 이거는 갑니다 핑 찍었는데 분명.
하자는 소리지.
아쉽구만. 음, 그 미드타워 미는 거나 도와줍시다.
장난칠 시간 없지.
지금 어차피 뭐 딱히 막 바론이랑 연계되는 데스 이런 거 아니어가지고 크게 상관없어요. 제약골 누가 먹었냐 근데? 리븐? 아, 리븐이 근데 좀 세긴 하겠다.
잘못 봤다.
이 판은 유리했는데 좀 실수가 많네.
사 엘라 사 티리비.
싸움 좀 집중해야겠다.
흔들리지 말아요.
그런 물고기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
좋은 것 같나? 골치 아프구만.
평화가 함께하시.
그냥 전령 보는 식으로 해야 되나? 근데 미드 일 차를 너무 밀고 싶어. 이거 피 봐봐. 이거 안 미는 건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시야만 지우면서 좀 기다립시다.
점점
어, 뒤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미드 일 차는 밀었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판테 로밍 근데 이게 어차피 근데 아, 안 죽고 안 죽고 밀 수 있었던 건데 죽고 민 거라 이건 손해야.
이 흘릴 시간도 없어.
평화가 함께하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디테일 보자는 거야? 오바야 오바야. 지금 그냥 파밍하고 용때까지만 좀 기다립시다. 용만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막 굳이 먼저 하려고 안 해도 되겠, 되긴 하겠다.
살살 하라고 치.
적을
오메.
처치했습니다.
진영 진짜 눈물 나게 죽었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한번 플래시를 좀 빼는데 잘 써보지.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시. 나 기리비.
나이스. 일단 용 챙깁시다. 용 챙기고 전령을 근데 어디다 깔아야 될지를 좀 애매하네.
집중하세요.
미드라인 먹고 먹어라잉. 오케이, 불용 좋고.
집중하세요.
아니 왜, 왜 먹는 거야 이거를. 아 이러면 나 왜 올라왔냐? 그냥 아래 거 먹을걸. 와, 공호사하고 저걸 먹는다고? 진짜 서운하네. 그냥 아이템은 가고 싶으신 거 가시면 돼요. 어, 공속 답답하다 싶으시면 그냥 유령무기 가시면 됩니다. 아, 아, 먹지마. 아니 왜 먹는 거야 진짜? 아니 나 진짜 환장하겠네.
흔들리지
아니 먹고 죽었 또? 아니지?
골치 아프구만.
이런 거 죽으면 진짜 레전드긴 해.
적을 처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그래, 막상 자기 라인 건들면 존나 빡치. 그냥, 그냥 탈주한다니까요 게임을. 그래놓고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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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정글몹은 다 처먹어. 이거 어째, 어떻게 된 세상이야 이거. 날강도도 저런 날강도가 없다니까요. 이래놓고 캐리 이러는 거냐 설마? 잭스야? <laughs> 이렇게 하고 캐리 이러고 있는 거 아니지? 아, 네, 이제 저 상상했다 방금.